이 시간 하나님과 병행하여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혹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 시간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문제들아 떠나가라.
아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모든 것들아 떠나가라.
아멘.
아니, 하나님과 그리고 무엇을 사랑하는 것들이 있는 그 무엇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네.
떠나가라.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나아갈지어다. 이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순종할지어다.
아멘.
모든 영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성령의 충만함이 지금 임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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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음란한 것들아 떠나가라. 모든 죄악들아 떠나가라. 모든 욕심들아 떠나가라. 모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악한 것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가라. 재정의 걱정들은 떠나가라. 걱정, 근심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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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아픈 곳이 있는 분들도 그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손을 얹은즉 나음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치유하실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햇빛 알레르기야 다 떠나가라. 다 떠나가라.
아멘.
모든 몸의 상처들아 다 떠나가라. 상처 입게 만드는 나, 악한 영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잠들지 못하게 하는 모든 악한 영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피곤에 지쳐 찌들게 하는 악한 세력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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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구멍 있으신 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심장 구멍은 메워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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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치료하시옵소서. 아, 일찍 태어난 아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는 그 아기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더 임할지어다. 더 건강할지어다. 건강이 더 임할지어다. 오히려 늦게 태어난 친구들보다도 더 잘 자랄지어다. 조산아 더 하나님의 축복이 거해라.
발목 아프신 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그 왼쪽 발목은 지금 치유되었다. 지금 치유되었다. 지금 치유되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